성현아, 우리 왜 부른 거야?
네. 조금, 조금 뭔가 어색해가지고.
우리 부담, 부담스럽지 않지?
아니, 아니, 너무 좋죠.
긴장한 거 아니지?
네, 지금 친밀감이 느껴져요.
본선인가?
네, 본선.
아, 이번에 그러면 마이크 선택도 아닌 거야?
네, 그렇게 됐습니다. 좀 힘 있는 되게 신나는 무대를 만들려고 하는데 동경의 대상이었던 형들, 제 원동력은 열등감.
그래서?
열등감이라고 하기가 뭐, 뭐한데 닮아가거나 배워가면서 점점 그 사람들이랑 닮아지고 지금은 이제 형들이랑 같이 무대를 하, 했으면 좋겠어서 형들이랑 무대를 하면서 네.
아, 여기. 그러니까 피처링 해달라는 말을 이렇게 돌려서 얘기한 거야?
아, 이거 지금 지금 <laughs> 말이 너무 어려워요.
이렇게 길게 얘기한 거야?
저도 이게 너무 어려운데.
어? 그냥 피처링 해주세요라고 하면 되지.
형들이랑 같이 무대에 있는 모습이 잘 상상이 잘 안 가요.
상상이 안 가면은 안 하는 게 낫지 않겠니?
너무 멀게 느껴지잖아. 야, 더 계속 가까이 다시 와.
진짜 뭔가 상상이 돼야 뭘 이렇게
그리고 지금부터 상상을 잘 해서 형들이랑 무대를 같이 하는 상상을 잘 해서 자연스럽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.
상상을.